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래를 계획하는 일곱 가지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미래를 계획하는 것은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정인데요. 명확한 계획이 있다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고 성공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래를 효과적으로 계획하는 일곱 가지 전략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기. 첫 번째 전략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으면 방향을 잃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분명해지죠. 단순히 성공하고 싶다는 목표보다는 오 년 안에 내 사업을 시작하고 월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겠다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실천 팁 SMART 목표 설정 방법을 활용해보세요. 에스엠에이알티는 Specific, Measurable, Achievable, Relevant, Time Bound의 약자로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 있으며 시간 제한이 있는 목표를 세우는 방법입니다. 이 계획을 단계별로 세우기. 두 번째 전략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단계별로 세우는 것입니다. 큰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할지 세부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먼저 기초를 익히고 중급 과정을 거쳐 전문가 수준에 도달하는 식으로 단계별 계획을 세우세요. 실천 팁 큰 목표를 작은 목표들로 나누고 각 단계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워보세요. 작은 성취를 이룰 때마다 성취감을 느끼며 동기부여도 계속될 것입니다. 삼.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기. 세 번째 전략은 철저한 시간 관리입니다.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실행할 시간이 부족하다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하루하루를 계획적으로 보내면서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가야 합니다. 실천 팁 우선순위를 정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고 불필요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하루 일정을 꼼꼼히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 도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네 번째 전략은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계획한 대로만 흘러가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세울 때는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때로는 계획을 수정하거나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실천 팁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인식하고 대안을 준비하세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유연성을 유지하며 변화에 맞춰 계획을 조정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현재와 미래의 균형 맞추기. 다섯 번째 전략은 현재와 미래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미래를 계획하는데 너무 집중하다 보면 현재의 삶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재에만 몰두하다 보면 미래를 준비하지 못할 수 있죠. 따라서 두 가지를 적절히 균형 잡아야 합니다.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면서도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팁 현재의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를 모두 고려해 계획을 세우세요. 지금 해야 할 일과 미래를 위한 준비를 병행하면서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도록 관리하세요. 육. 재정적 계획 세우기. 여섯 번째 전략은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미래를 계획할 때는 돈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재정적인 안정이 없다면 목표를 이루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따라서 재정계획도 미리 세우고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실천 팁 예산을 세우고 저축과 투자를 계획하세요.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재정적인 준비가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재정관리에 대한 공부를 통해 재정적 기반을 다져보세요. 칠. 지속적인 자기개발. 마지막 일곱 번째 전략은 지속적인 자기개발입니다. 미래를 계획할 때 현재 나의 역량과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이를 보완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기개발을 통해 역량을 키워야 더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죠. 실천 팁 정기적으로 자기개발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학습과 경험을 쌓는 데 투자하세요. 독서, 교육 프로그램 참여, 멘토링 등을 통해 계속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래를 계획하는 일곱 가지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이를 실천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목표를 설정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미래는 준비하는 자의 것이라는 말처럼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